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.
야, Same Scent 이 제목만 듣고는 사실 어떤 곡일지 사실 굉장히 약간 감이 오질 않는데 요걸 그래도 우리 또 주간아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살짝 스포를 해준다면.
예. 예.
제스처나.
아, 저 하나 있어.
서호가.
뭔데?
자, 빨리 하고 혼나.
아,
여.
네.
오, 마지막에 뭔가 이렇게 이게 포인트가 있는
예?
네.
아, 네.
것 같은데.
뭐 먹었어요?
웅이는 뭐 안 하고 싶어요?
아, 저는 약간 저희 무대를 보신다면은 투문이들이 이렇게
네. 땀을
땀을.
아, 눈물을 닦으시려나?
아, 눈물을.
많이 좋다.
너무 감동적이어서.
눈물을 흘리지 않을까.
네, 너무 너무 섹시하고 너무 멋있으니까.
주간아를 위해서 진짜.
네.
아.
춤 한번 추고 다 같이 춤 한번 추고
예.
오케이, 오케이.
다 같이 기회를 하나 더 얻는 보여드릴까요?
오케이.
자, 이번 그럼 타이틀곡.
완곡으로
기회를 위해서.
타이틀곡 안무를.
뭔가를 하나 보여주세요.
그럼 귀엽게, 귀엽게.
네.
아,
그러면 손을 쓰지 말고 해볼래요?
타이틀곡 안무
아, 손
오, 좋다.
아, 오케이.
거의 그 부분.
각자 딱 3초만 어떤 파트인지 상관없어요.
각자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네. 자, 5, 6, 7, 8.
<laughs>
이게 건희 씨 뭐예요? 무슨 본인 안무 중에 그런 게 있어요?
있어요.
아, 있어요. 네.
너무 궁금하대요.
아니 지금 우리 투문은 우리 환웅 씨의 무대 장악 댄스 강의.
예.
자, 과연 우리 시온 씨, 환웅 씨, 건희 씨, 레이븐 씨가 썸네일을 네 분이서 차지를 할지, 이도 씨 혼자 썸네일을 차지할지.
예. 예. 예.
왕세자도 좋아하긴 하겠다.
자, 세 번째.
혹시 몰라.
예. 과연 마지막 정답은
정답은요?
이야.
이도가 혼자 할지.
A일 것 같아.
이도가 갈지.
잠깐만.
자.
잘했어, 잘했어.
A 아니고 B였습니다.
아유, 아쉬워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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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들 9월 5일 Same Scent로 만나요. 안녕.
아, 건희 씨.